최근 이태원 클럽 집단 감염으로 코로나가 다시 번지면서 성소수자 단체도 있던 행사를 다 취소했습니다. 지금 그들을 향한 따가운 시선이 공동체의 안전에 더 좋지 않다고 전문가는 말합니다. 배정훈 기자입니다.
최근 이 년, 비가 오는 날에도 깜깜한 밤에도 성소수자의 인권을 외쳤던 집회 모습입니다. 하지만 올해 사정은 좀 달라졌습니다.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와 함께 최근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으로 성소수자 단체들은 직접 만나서 갖는 행사를 대폭 축소하기로 했습니다.
몇몇 단체들이 좀 결의를 해가지고 긴급대책본부를 만들었어요. 검사 과정에서도 되게 궁금한 것들이 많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상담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죠.
성공적인 방역 덕에 한국을 주의 깊게 바라보던 외신들도 최근 이태원 집단 감염 이후 불거진 성소수자 혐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반동성애 정서는 여전히 보수적인 국가에서 강력하게 작용한다. 한 인권운동가는 한국의 성소수자 차별이 여전히 널리 퍼져 있고 동성애자들 일부는 증오범죄로 고통받고 있다고 말했다. 외신들은 특히 뿌리 깊은 성소수자 차별 문제가 추가 감염 우려를 키우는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.
뭐 삼십 퍼센트를 못 찾으면 삼십 퍼센트 환자가 더 발생하는 게 아니라 이백 퍼센트 정도 증가하거든요. 환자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이게 숨겨진 환자가 있어서 찾지 못하면 코로나가 끝나지 않겠죠.
사회적 소수에 대한 혐오와 낙인, 방역을 더디게 하는 장벽일 뿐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. SBS 배정훈입니다.